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준비물은요. 섞을 것, 뜨거운 물, 그 다음에 틀까요? 풀, 물풀, 그 다음 아이클레이는 음, 정도만, 물보다 조금, 이 정도 넣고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소다 필요할 수도 있고 안 필요할 수도 있는데, 필요할 확률이 있긴 한데 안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녹을 거예요, 아예. 녹을 거니까. 잘 보이시죠? 손으로 녹여도 저는 잘 되던데 이렇게 손으로 녹여도 상관없으세요? 이 정도 녹여졌으면 이 정도까지만 녹이고 건져내지 마시고 이 상태, 이 상태에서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. 물풀을 너무 많이 넣었다 망. 이 정도 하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벌써 조금 늘어나죠? 응? 왜 갑자기 안 늘어나는 거지?
이렇게 우유 색깔 색깔을 입히고 싶긴 한데 뭔가가 불안해. 여기다가 전 투명풀을 사용했거든요. 투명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딱 풀이 없는 관계로 투명풀을 사용했긴 했는데 되면 앞으로 이걸로 사용할 건데 하긴 할 건데 안 되면 딱풀을 사야죠. 제가 지금 액체 괴물 때문에 쓴 돈이 되게 많아요. 만들라고 쓴 돈이 조금 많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는 액체 괴물을 안 만들까? 또 생각 중이긴 한데 재밌으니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더 망한 것 같아. 괜히 넣었나 봐요, 투명풀을. 잠시만. 여기다가 제가 물풀을, 어, 왕자풀을 넣어볼까? 뭐지? 죄송합니다. 물풀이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왕자풀을 못 쓸 것 같아요. 그냥 들어주는 게 나을 듯하거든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겨우 조치를 <laughs> 취했어요. 다시 섞어줄게요. 자, 이제 조금 액괴 같진 않은데 액괴처럼 됐어요. 여기서 이제 말려주시면 되거든요. 말려주시면 액괴가 돼요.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말려주시면 제출처예요. 제출처이고 백 퍼센트 제출처이고요. 일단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, 할 거고 말린 후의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빠이.